원티드랩 팔월 이일 매매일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초가 베팅을 하지 않습니다. 눌림목 위주의 단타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급등하고 있는 차트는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일 차 시세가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차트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보고 나오려고 합니다. 기준은 간단합니다. 기본은 캔들이 기준선 아래에 있고 RSI 침체 구간일 때 매수합니다. 하지만 기준선과 캔들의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을 때에는 강한 종목이라 판단하고 RSI 침체 구간에서 매수합니다. 매도 타이밍은 기준선 위에서 매수했을 때에는 RSI 과열 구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기준선 아래에서 매수했다면 기준선과 RSI 과열 구간 중 매수가와 가까운 곳을 기준으로 매도합니다. 두 번째 매수 타점에서 RSI 과열 구간이나 기준선에서 매도하지 않은 이유는 다른 관점에서 차트를 바라봤습니다. 차트는 현재 저점을 깨지 않고 지켜주는 차트라고 판단했습니다. 박스권이라 생각하고 저점을 깬다면 손절한다는 생각으로 길게 봤습니다. 박스권은 뚫으면 날아갈 여지가 충분하기에 지켜볼만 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큰 움직임이 없다고 판단하고 전고점 부근에서 매도했습니다. 휴림로봇 기준선 위에서 매수했습니다. RSI 침체 구간에 들어서자마자 매수했고 매수 후 거래량이 터졌다면 과열 구간까지 노려봤을 텐데 일 분봉이 마무리되는 시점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보이지 않아 작은 박스권 아래에서 매도했습니다. 만약 다시 매수했다면 여기 기준선 아래 RSI 침체 구간에서 매수하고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여 약 익절했을 것이고 박스권 관점에서는 이 구간에 매수하여 기준선과 RSI 과열 구간이 만나는 이곳에서 매도했을 것입니다. 에스넷 반등 없이 계속해서 내려오는 차트는 받쳐주는 물량이 없다는 뜻이며 이런 패턴이 떴다면 박스권 횡보는 아주 위험합니다. 또다시 폭락하는 분봉이 생길 여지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매수를 한 이유는 분봉에서 헤드앤숄더가 생길 여지가 있고 기준선과 RSI 침체 구간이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일 분만 참고 기준선 아래에서 매수했다면 수익은 조금 더 발생했을 것입니다. 헤드앤숄더를 생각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매도했습니다. 케이피에프 팔월 삼일 매매일지입니다. 알에스아이와 무관하게 시초가 돌파 매매 관점으로 지켜봤습니다. 한 차례 시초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요즘은 구라를 기술적으로 치기 때문에 돌파 매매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로 시초가 돌파의 움직임을 보였으니 다시 한번 시도할 거라 판단했고 마침 바로 폭포수가 발생하여 눌림이 가능하다 판단하여 매수했습니다. 브이아이 호가에 매도하여 욕심없이 익절했습니다. 박셀바이오 팔월 팔일 매매일지입니다.
뜬금없이 돌파 매매를 잘해보고 싶었습니다. 시초가 매매에 관심이 생겨 거래량이 조금 발생한 종목과 시초가 대비 눌러주고 다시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을 찾아 매수했습니다. 역시나 시초가를 돌파하는 척하다가 구라를 치고 내려왔습니다. 이제부턴 어떻게 탈출을 하느냐입니다. 박스권 횡보하는 지루한 차트였습니다. 시간이 경과했고 저점은 찍었다고 판단하여 추가 매수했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저를 박살내고 며칠 뒤에 날아갔습니다. 상승 후 반등하지 못하면 상승폭만큼 박스권이 아래로 만들어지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